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제 기출 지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출 지문 특강이 저희가 시작이 되는데, 어, 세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강의를 하니까 제가 이제 기출 지문 특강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또 어떤 분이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는지 이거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야, 이거다! 그러면 기출 지문 특강을 지금 바로 결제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이천이십오 년 똑소리 나게 준비하기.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똑소리 나게 준비하는 것은 기출 지문으로. 자, 기출 지문 특강 지금 작년 기출 지문 특강에서 제가 이제 제가 만들어놨지만 그게 팔십 퍼센트 이상이 거의 대부분이 유사 지문으로 다시 출제가 되다 보니까 기출 지문 특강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고 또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알아놓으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죠. 자, 그럼 제가 이제 기출 지문 특강이 구성되는 게 어, 교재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이 영상을 듣는 순간 인터넷 서점에 클릭해 보시면 이미 교재는 출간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양도소득세 위주로 잠깐 보여드리는데 기출지문 특강은 구성이 이론과, 자, 이론과 기출지문을 동시에 병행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이론 정리를 먼저 한 다음에 기출지문을 풀어보는데 이 기출지문은 전부 동그라미 오 지문으로 돼 있으니까 읽기만 하시면 돼요. 자, 읽어보시면 되는데 강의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제 잠깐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양도 및 취득 시기도 먼저 이론 정리하시고 기출지문 풀어보시면 이론과 기출지문이 동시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바로 어, 나는 이론 공부를 안 했는데요. 안 해도 충분히 기출지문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기출문제를 풀이, 풀기 전에는 반드시 기출지문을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여기 기출지문 구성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먼저 이론 정리를 체계적으로 도해식으로 준비를 했고 거기에다가 기출지문을 최근 십오 년치 기출지문을 분석해서 동그라미로 전부 바꿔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는 아직 출제가 안 됐지만 최근에, 최근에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개정된 내용 중에서 아직 시험에 출제되지 않았던 지문이 여기에 반영이 돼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기출지문집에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전부 하나의 교재에 기록, 수록이 돼 있으니까 이 교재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히 충분히 시험을 대비하실 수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알으셔야 돼요. 그럼 이제 어떤 내용으로 제가 강의를 진행하냐면 기출지문집 강의를 할 때 이제 이론 내용이 어떤 식으로 문제화되는지, 그래서 이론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 이론이 문제로 어떻게 전환이 되는지를 반드시 알려드릴 거예요. 자, 두 번째로 공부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 자, 포인트가 어디고 어느 지문을 읽었을 때 이 지문 속에 어느 부분이 함정이고 어느 부분이 정답 포인트인지를 반드시 알 수 있도록. 자, 세 번째, 어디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막무가내 책을 보는 게 아니라 기출이나 시험이라는 것은 주로 시험에 나오는 지문들이 반복 출제되기 때문에 어느 부분까지 내가 어디까지 달려갈 것인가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이야기예요. 자, 마지막으로 출제자가 어디에 함정을 파는지, 어느 지문에 함정을 파고 이 함정만 비껴가시면 기출문제를 풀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이론이 먼저 있다 했죠. 그러면 이론 정리를 이렇게 해드려요. 자, 이론을 정리를 체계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해드리고 이 이론과 관련된 기출 지문을 연결할 때 어느 부분을 가지고 문제를 지금 만들어가고 어느 지문에서 포인트가 있는지를 이 색상으로 다 표시를 해드려요. 그리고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예, 색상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집중 공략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지역권의 양도다. 지역권 그러면 아 이거는 끝에 아니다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지역권 동그라미 딱 치고 아니다. 다른 지문 읽을 필요 없겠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강의를 하면서 어떤 부분이 핵심 포인트고 어디에 정답이 만들어지는지 그걸 기출 지문에서 알려드리니까 이 기출 지문집만 가지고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그럼 기출 지문 강의를 언제 해요? 그러면 궁금하신 분 있죠? 삼월 이일, 삼월 삼일. 오, 이틀이면 되는, 오, 이틀이면 되는 거예요. 기출 지문이면 이틀이면 충분히 삼십육 회 기출문제 해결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월 이일과 삼월 삼일은 김포 중앙학원에서 실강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오, 저는요 실강을 못 가는데요. 전국 어디서든지 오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김포공항역에서 김포 골드라인으로 단 세 정거장에서 네 정거장만 오시면은 김포중앙학원이 있어요. 전국에서 아주 유명한 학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김포중앙으로 모일 수 있으니까 삼월 이일과 삼월 삼일은 김포중앙에서 세법 기출문제를 함께 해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는요 도저히 실강은 안 돼요. 그러면 삼월 삼일부터 또는 삼월 사일부터 동영상으로 함께 들으실 수 있으니까 동영상 신청을 하셔도 돼요. 자, 삼월 이일과 삼월 삼일은 기출문제 김포공항역에서 바로 김포 골드라인으로 몇 정거장만 들어오시면 있는 김포중앙. 잘 그래도 궁금하다. 그럼 전화하세요. 공삼일 구팔오 공공칠칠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세법이 아니라 다른 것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삼월 이일하고 삼월 삼일은 세법 기출문제 특강이 있는 날하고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네요. 자, 그럼 기출지문은 몇 번 정도 제가 들어야 몇 번 정도 반복하면 될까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그래서 어떤 분이 작년에 이제 수업을 들으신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기출지문 특강 세 번을 들으니 세법 지문이 쉽게 풀어졌어요. 네, 맞았어요. 자, 기출지문은 먼저 강의를 먼저 들으셔야 돼요. 강의를 먼저 들으시고 그 들은 다음에 두 번째로 강의를 들으면서 핵심 포인트가 어디인지를 정리해 놓으셨다가 그 핵심 포인트를 다시 두 번째로 본인 스스로 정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두 번째 정리가 끝나고 나면 다시 세 번째로 그 교재를 한 번만 더 반복을 해보세요. 그래서 일 회독, 이 회독, 삼 회독이 끝난 다음에는 반드시 기출문제로 확인 학습을 하세요. 자, 기존에 출제됐던 그 기출문제를 직접 풀어보면 아, 요게 어디가 포인트고 얼마만큼 내가 시간 안에 이걸 풀 수 있겠는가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기출지문으로 삼 회독 이상을 한 후에 기출문제풀이가 들어가시면 기출문제는 아주 쉽게 풀어지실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 지문은 삼월 이일하고 삼월 삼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이틀에 걸쳐서 진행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삼월 이일, 삼월 삼일을 기억하시고 이날은 김포중앙에서 세법 기출문제가 있는 날이라는 거. 그러면 저와 함께 기출지문 현장에서 만나요. 네.